지금까지 한국일보의 새 얼굴이 되고 싶은 이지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누나, 저번 최종 때도 이렇게 하신 거예요? 아, 어떤 때는 겸손한 거 좋아한다 해가지고.
언론사마다 취향이 다르긴 한데 나중에 자기네 기자들이 어디 가서 주눅 드는 거 싫어한다고 하더라고.
졸업유예를 신청하고 무려 4년 동안 언론고시에 도전하고 있는 지수.
이렇게 했을 때 반응도 괜찮았던 것 같아.
기사문을 작성해야 하는 기자로서 글을 쓰는 것은 매우 중요한 자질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글을 좋아하는 것뿐만 아니라 글을 놓지 않는 그런 기자가 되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물을문입니다.
그에 반해 후배 선영은 준비한 지 얼마 안 된 초보 고시생이었죠.
어렸을 때부터 모르는 것에 대해 부끄러움. 별로예요?
선영아, 이거 괜찮은데? 대신 끈질기게 해결하는 성격 같은 걸 좋아하니까 두 번째 물을문인가? 그거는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아내가는 식으로 가면 더 좋을 것 같아. 참고하는 건 좋은데 너무 뺏기는 거 아니야?
아, 누나, 제가 뭘 뺏겨요. 뺏기는 거 아니다, 선영아.
그렇게 지수의 가르침이 이어지던 그때
어?
내가 방해한 거야?
아, 아니에요, 오빠.
자, 이거.
이게 뭐예요?
오.
아, 형 이게 뭐예요? 랍스터 사기로 했잖아요.
야, 그거 내가 월급날 쏜다니까. 아, 이게 내가 진짜 열심히 정리한 고급 정보야, 이거.
이미 언론사에 취직한 동기였죠.
아, 신경 쓰지 마. 아, 속 타겠지 자기도. 야, 맨날 최종 가면 뭐하냐? 다 떨어지고 지금까지 4년째 하고 있는데. 아, 형처럼 먼저 가는 게 장땡이야.
그리고 얼마 뒤 지수와 선영은 아쿠아리움에 나타납니다.
아휴, 언니가 웬일로 놀러 가자나 했다.
요즘 시설관리 기사가 많이 보이길래 너랑 바람도 쐴 겸 현장 조사도 할 겸.
언니는 왜 기자가 되고 싶어?
지원 동기? 자수서용 아니면 진짜?
뭐야?
그렇게 지수는 잠시 생각하더니
선영아, 너는?
나? 그러게. 고민 중이야.
고민할 시간이 어딨냐? 그 시간에 토익 단어 하나만 더 외우면.
잔소리.
잠시 동안의 웃음이 멎고 두 사람은 가만히 푸른 벽을 바라보죠.
그렇게 며칠 뒤 한 언론사의 시험을 앞둔 어느 날,
어, 선영아! 야, 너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너 이번에 모의 작문 시험 1등 했더라?
진짜요?
<laughs> 야, 이러다가 덜컥 바로 취업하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요.
그래, 뭐 아무튼 잘하고 있어. 화이팅!
네.
응, 간다.
그리고 다음 날 같은 시험장에 앉아있는 선영을 지수는 바라보죠. 그 힘들다는 언론고시를 준비하는 지수, 무려 4년 동안 최종 합격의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그녀의 동기는 한 번의 승전보를 울렸고 그녀에게는 장수생이라는 꼬리표가 붙었죠. 경험을 통해 노하우를 쌓았지만 그저 노하우만 있는 결과가 없는 장수생. 답답한 매일이 지나는 동안 그녀와 친했던 동생 선영은 언니를 따라 언론고시에 도전합니다. 지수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고시 선배로서 이것저것 도와주기도 했죠. 하지만 지수는 깨닫습니다. 선영은 그녀가 쓰러뜨려야 할 경쟁자 중 하나였죠. 영화 새벽은 지금 이 순간 벼랑 끝에 몰린 취준생들을 지수와 선영이라는 두 명의 인물에 빗대어 현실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가끔 이러한 주제를 다룰 때 주인공들의 불행을 지켜보며 영화에 거부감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영화 새벽은 단순히 불행 포르노의 굴레에 갇혀있지 않습니다. 결말 부분의 지수의 선택을 보여주며 나였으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 깊은 고민을 하게 만들죠. 자취방남자와 히든픽처스가 함께하는 독립예술영화 특별전, 만약 당신이 고시생 또는 취준생이라면 꼭 봐야 하는 영화 새벽이었습니다. 영화 새벽의 리뷰 영상은 영화진흥위원회의 지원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해당 영화는 U+tv와 U+모바일tv에서 7월 한 달 동안 무료로 감상할 수 있고요. 자세한 사항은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 좋아요, 공유와 댓글 잊지 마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